여러분, 혹시 비타민C를 먹으면서 이거 그냥 소변으로 다 나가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사실 어느 정도 맞습니다. 일정량 이상은 소변으로 배출되거든요. 그런데 최근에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비타민C를 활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바로 고용량, 즉 메가도즈라고 불리는 방법입니다. 하루 1000mg 이상, 심지어 2000에서 3000mg까지 섭취하는 경우가 있죠. 이렇게 하면 단순히 감기 예방을 넘어 항산화 효과를 높이고 피로 회복, 피부 건강, 면역력 강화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모든 내용을 풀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비타민C가 어떻게 발견되었는지 이야기해 볼까요? 1920년대 스코틀랜드 과학자들이 괴혈병 연구를 하다가 발견했습니다. 이전에는 긴 항해를 하는 선원들이 과일을 제대로 먹지 못해 괴혈병에 걸리는 경우가 많았죠. 그런데 레몬과 오렌지를 먹으면 괴혈병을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이후 비타민C가 단순한 질병 예방을 넘어 콜라겐 합성, 철분 흡수, 항산화 작용 등 다양한 생리적 역할을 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인간을 포함한 일부 영장류는 비타민C를 스스로 만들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동물은 몸에서 합성하지만 우리는 반드시 음식이나 보충제로 섭취해야 합니다. 이런 이유로 비타민C는 인류 건강에서 필수적인 영양소가 된 것이죠. 비타민C의 가장 중요한 기능 중 하나는 항산화입니다. 항산화는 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 종일 사무실에서 컴퓨터를 보고 스트레스를 받거나 자외선과 미세먼지에 노출되면 우리 몸 속 활성산소가 늘어납니다. 이런 활성산소는 피부 노화, 피로, 면역력 저하와 직결되죠. 비타민C는 이런 활성산소를 줄여 피로 회복과 피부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하루 500에서 1000mg 정도를 섭취한 운동선수들은 근육 손상 지표가 낮고 회복 속도가 빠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피부 건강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항산화 작용이 자외선이나 환경 오염으로 생긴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피부 탄력과 수분 유지에 도움을 주죠. 미국 연구에서는 하루 500mg 이상을 섭취하면 피부 주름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게다가 비타민C는 뇌 건강에도 영향을 줍니다. 활성산소가 뇌 신경세포를 손상시키는 것을 완화하고 기억력과 집중력 유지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비타민C는 면역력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백혈구가 외부 바이러스나 세균과 싸울 때 더 활발히 움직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실제 연구에서는 비타민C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감기에 걸렸을 때 증상 기간이 평균 12일 정도 짧아졌습니다. 즉, 감기에 걸리지 않게 해주는 것은 아니지만 증상이 덜 심하고 회복 속도는 빨라집니다. 특히 스트레스가 많거나 잠이 부족한 날, 면역력이 떨어질 때 비타민C를 섭취하면 몸이 더 빨리 회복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피로 회복, 상처 치유, 콜라겐 합성 등 다양한 건강 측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트레스가 많은 직장인이나 학생, 환경 오염이 심한 도시에서 생활하는 분들에게는 조금 더 챙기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콜라겐 합성도 비타민C가 필수적인 영역입니다. 콜라겐은 피부 탄력뿐만 아니라 관절, 뼈 건강에도 중요합니다. 비타민C가 부족하면 상처가 잘 아물지 않고 피부 탄력이 떨어집니다. 하루 500에서 1000mg 정도 섭취하면 피부 주름과 탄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C는 멜라닌 합성을 조절해 피부 톤을 밝게 하고 미백에도 도움을 줍니다. 단순히 감기 예방을 넘어서 노화 방지와 피부 건강을 위해서도 비타민C가 필요한 것이죠. 철분 흡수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식물성 철분은 체내 흡수율이 낮지만 비타민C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시금치 샐러드에 오렌지 주스를 곁들이면 체내 흡수가 더 잘 되죠. 철분 흡수 개선은 빈혈 예방과 체력 유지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성이나 채식 위주의 식단을 가진 사람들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그럼 하루 권장량과 메가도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나라 성인 기준 하루 권장량은 약 100mg 정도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하루 1000mg 이상, 때로는 2000에서 3000mg까지 먹는 메가도즈가 주목받습니다. 이렇게 고용량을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가 훨씬 커지고 노화 방지, 피로 회복, 면역력 강화, 피부 탄력 개선 등 다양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일부 클리닉에서는 정맥주사 형태의 메가도즈를 항산화 혹은 항암 보조 목적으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집에서 먹을 때는 하루 한 번 몰아서 먹기보다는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눠서 조금씩 섭취하는 것이 안전하며 흡수율도 높습니다. 스트레스가 많은 날이나 운동 후 잠을 제대로 못 잤을 때 조금 더 섭취하면 회복에 도움됩니다. 비타민C는 음식으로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파프리카, 브로콜리, 오렌지, 레몬, 키위, 딸기 등 다양한 과일과 채소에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일정량을 음식만으로 챙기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충제를 활용하면 편리하고 일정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보충제 종류도 다양합니다. 정제, 분말, 캡슐, 츄어블 등 흡수 속도와 편의성이 조금씩 다르죠. 음식과 보충제를 적절히 섞어 아침에는 과일 위주, 점심과 저녁에는 보충제를 나눠서 먹으면 가장 효과적입니다. 고용량 섭취 시 주의점도 있습니다. 위가 약한 사람은 공복에 많이 먹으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 식사 후 섭취가 좋습니다. 신장결석이 있는 분은 고용량 복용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루 한 번 몰아서 먹기보다는 나눠서 조금씩 먹는 것이 안전하며 장기간 섭취할 때는 체감하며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잘못된 속설도 있습니다. 비타민C를 먹으면 다 소변으로 나간다라는 말이 있는데 세포 흡수와 활용은 계속되므로 부분적으로만 맞습니다.
또 비타민C를 먹으면 감기에 절대 안 걸린다는 말도 사실이 아닙니다. 걸릴 수는 있지만 증상 완화와 회복 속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용량이면 무조건 좋다라는 말도 잘못된 인식입니다. 사람마다 필요량과 흡수율이 다르므로 나눠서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생활 속 활용 팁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아침에는 과일로, 점심과 저녁에는 보충제를 나눠서 섭취하면 효과적입니다. 스트레스가 많거나 운동 후 잠을 제대로 못 잤을 때 조금 더 섭취하면 회복에 도움됩니다. 철분이 많은 식사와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피부 미용 목적이면 하루 500에서 1000mg을 나눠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주 23회 고용량 섭취가 부담스러우면 소량씩 꾸준히 섭취해도 충분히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잠시 상상해 보세요. 하루 종일 바쁘게 움직인 후 따뜻한 레몬차 한 잔과 함께 비타민C를 챙기는 순간 몸이 차분해지고 활력이 느껴지는 경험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비타민C는 항산화, 면역력, 피부 건강, 철분 흡수 등 우리 건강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권장량만으로도 충분하지만 상황에 따라 안전하게 메가도즈를 활용하면 피로 회복, 피부 미백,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식으로 챙기고 부족하면 보충제로 보완하고 나눠서 먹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비타민C 어떻게 챙기고 계신가요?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